이거 지금 내 컴퓨터를 바꿔왔거든? 투컴 세팅이 지금 됐어. 됐는데 컨트롤 이거 이 정도? 해야 되나? 그리고 이거 보니까 옵션에 복장이 있더라고. 근데 질은 요 옷이 더 이쁠 것 같아. 클래식. 뭐야 이거? 된 건가? 바뀐 거지? 약초 하나 가져갈까? 아니야 아니야. 아까 어디까지 했었냐면 어 배터리팩 가져오는 것까지 했거든? 가져와야 돼 이제 배터리팩을. 배터리팩 가져오고 요쪽으로 어떻게 돌아서 가서 그 아까 그 창문 반대편에 보이던 거 있잖아. 그 뭐냐, 가방 가방 힙색 두 칸짜리 그것도 먹어야 되거든? 아 잠깐, 여기 아닌데? 여기 이렇게 올라와서 아 여기를 열고 가면 요거를 빼고 그리고 요걸 들고 이쪽으로 해서 여길로. 야, 근데 두 칸짜리는 좀 너무하지 않았어? 어? 아, 여기가 아까 거기구나. 오케이. 게이득. 게이득이죠. 폭발물 A 먹었고 화약. 딴 거 없나? 없네. 그 여기는 지금 보니까 다른 게 없어. 여기는 배터리팩 갖다가 파밍하는 데네. 그지? 음, 그러면 내려가야 돼 지금.
내려가서 내가 배터리 팩을 안 낀 데가 어디지? 배터리 팩을 안 낀 데가 있을 건데? 뒤쪽? 이쪽? 아닌데? 여기? 잠깐만, 여기 내가 안 갔어? 여기 안 갔네? 여기로 가보자. 여기가 길이 맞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가봐. 맞네, 여기 처음 오는 데인데.
Carlos, can you hear me now?
Jill. Oh, thank God.
잠깐만, 사운드 좀 높일게.
Everything okay?
Yeah, I'm alive. I lost him.
응.
Great. The subway's ready to go. We'll leave as soon as you make it back.
아이, 그 네메시스인지 뭔지 때문에 이게 무슨 개고생이야. <clears throat> 그래도 네메시스 덕분에. 아! 야! 어씨, 니 얘기하고 있었는데 어떻게 알았냐? <laughs> 겁나 깜짝 놀랬네, 이씨. 아이, 개 깜놀했네. 달려요. 뭐야, 여기 어디야? 문 닫아! 으아! 잠깐. 이럴 때 맵을 보고 오른쪽에 문이 하나 있고
It can use weapons?
여기에 아이템이 있는데 빠르게 파밍해. 뭐야? 덮어 씌우고. 잠깐만. 아, 이 옆칸까지가 같은 위치라 파밍 초록허브까지 끝났죠? 뛰어. 뛰어서 오른쪽 계단. 친절하게 화살표도 해놨네. 비키세요, 비키세요. 아, 야, 나 스페이스바 눌렀는데요. 어, 진짜 이 게임 알 수가 없네.
I gotta get out.
잠깐만.
Quick.
오메. 아, 뭔가 컴퓨터를 바꿔서 왔는데 지금 그 조작이 이전에 하던 거랑 다른 느낌인데? 기분 탓인가? 누르고 있으래. 누르고 있으래.
다음. 직진. 사다리. 뒤에 왔니? 안 왔지. 안 왔다고 하자마자 왔어. 오유. 아이템 없고 올라가. 오! 야, 뭐야, 너 화속성 저항 있니? 안 돼! 탭! 무거. 무거, 무거. Reload. 어? 아, reload 아니구나. 이미 한 발밖에 없는데 그게 장전이 돼 있다. 근데 왜 쟤 화염탄 맞고 안 죽었지? 이상하네. 어, 이제 cutscene이야. 뭐야. 이런 짤막한 cutscene이야? 여긴 템이 있을 것 같이 생겼는데. 아하, 템은 없고 보스전인가 보다. 발파 작업 연기 안내. 발전기를 포함한 전기장비 일체를 옥상으로 옮겨 보관 중입니다. 발전기? 발전기? 이런 발전기를 어떻게 해야 된다는 얘긴데, 일단 아니야, 잠깐 저장하기 전에 여기 열어봐. 이게 지금 한 발밖에 없고, 녹색 허브 하나 꺼내고, 에이에이인데 근데 이거? 폭발탄. 오케이. 탄도 만들었고 허브도 먹었겠다. 저장하고 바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이거 우클릭해서 이로 탄을 바꾸거든? 폭발탄으로 바꿔놔. 아까 화염탄 썼는데 별로 안 아파 보이더라고? 뒤졌다. 우와.
All right. Let's do this.
튀어요.
죽어 엄마. 죽어. 허브도 하나 또 있고. 뭐야 저거. 하늘에서 불이 내려오고 있다. 올, 피하는데.
Maybe I can hit.
오케이. 아 뭐야, 한방? 당황스럽구만. 이거 음 화염탄은 아예 쓰지 말자. 화염탄 아예 쓰지 말고 폭발탄 지금 바꿔서 미리 장전해놓고 삼 번 샷건 장전해놓고. 아유, 장전한다는 게 쏴버렸다. 한 발. 아, 아깝다. 얘도 장전해놓고. 오케이. 일단 시작은 폭발탄이다. 아, 어디 가세요? 내려가. 죽었다 너.
All right. This.
튀어. 튀고. 오케이. 쏘고.
Maybe I can hit the fuel tank.
연료탱크? 튀어. 이거 아예 먹고, 이거 튀어서 튀어. 튀어 튀어 튀어. 삼 번. 오케이. 다음. 다음 이건, 이건 못 터트리니?
It's still kicking?
오메, 요 뭐예요? 아니 설마 한방? 한방 에반데? 달려. 초록허브 죽고, 초록허브 먹고, 사용하고, 이거 장착하고, 전방 수류탄 고, 오케이. 아 뭐야? 아 저기요. 아 저 아이템 안 먹었어요.
야, 이거 너무 잘했어도 문제구나. 너무 쉽게 깨버렸어. 폭발탄 세 방에 샷건 한 여섯 방 맞췄나? 그리고 수류탄 한 방. 이렇게 하니까 죽네. 소리 좀 올려서 크게 들어야겠다. 소리가 너무 작아. 네메시스 처치? 하고 물음표. 아, 진짜. 아, 위에서 아이템을 먹은 게 없는데? 됐어.
Carlos, it's Jill. Do you read me?
Loud and clear. You all right?
Yeah. Bastard's dead.
Good. Fuck 'em. What were you thinking? Turning yourself to bait.
무슨, 무슨 칭찬을 저렇게 쿨하게 해?
Don't start. I did what I had to.
아이템이 하나도 없어.
And thanks. The subway's ready to go. Hurry back.
여기 아닌데? 어, 일단 이거 먹고. 야, 서른세 발까지 들어가. 그리고 아, 이게 다였어? 너무하네. 아이템 너무 박한 거 아니야? 이쪽으로 쭉 가봐야 되나? 아닌데 내가 여기서 나왔는데? 이쪽 막혔고, 여기도 차로 막았고, 설마 이 소방차 사다리? 맞네. 뭔가 유아이 아이콘이라도 하나 띄워주지. 사람들 한 번씩 왔다 갔다 했겠네. 야, 근데 나 이거 체력이 얼마큼 있지? 주의? 아이템이 꽤 있어 여기. 일단 뒤로 조금 빠져서 꺼져 꺼져. 체력이 없어. 어? 뭐가지 뭐가지 뭐가지.
여기 분명히 아이템 꽤 있을 거야. 그리고 이렇게 허허벌판에 그 머리 까딱까딱하는 장난감 있지. 그런 게 분명히 있거든? 그리고 그래픽. 그래픽에 뿌연 거. 메쉬 품질? 야, 이거 최고급으로 올려. 일반이 최고네. 프레임 가변, 수직 동기화 키고, 높음, 높음, 메쉬, 높음, 그림자, 높음, 그림자 켜기, 반사, 광원 품질, 높, 중간, 파티클, 높음? 블룸. 아, 블룸이, 아, 이거 조금 그렇다. 모션 블러는 일단 끌 거야. 방금 좀비 올 때 좀 그 시기 했거든. 너무 뿌해가지고 애가 머리가 안 보이더라고? 아, 잠깐. 야. 야, 이거 블룸 끄자. 안 되겠다. 이거 지금 컴퓨터를 바꿔서 왔더니 낮음. 블룸 꺼. 이거 안 되겠어. 블룸 끄고 컨트롤 감속 빼. 됐지. 이렇게 하고 다시 가자. 그래서 내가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두, 두 갈래인데? 여기. 여기 막혔으니까 여기 가서 템 파밍하고 오자. 원래 막힌 데를 먼저 가서 템 파밍을 하는 거야. 좀비가 없다고? 그럴 리가? 고급 화약. 얘도 네 발. 이거는 샷건탄으로 만들지 어, 좀 고민을 해봐야겠다. 계속 가지고 있다가 나중에 그 뭐야. 아, 요거, 요거 이용하면 되겠다.
가지고 있다가 나중에 매그넘탄으로 써도 되거든? 이거 봐, 여기 너무 뿌해. 지금 무슨 옵션 때문에 이렇게 뿌연 거지? 이거 애들이 너무 뿌해. 지금 이 컴퓨터 알티엑스 이공팔공인데 이공팔공 슈퍼인데 그래픽카드? 옵션 낮지 않아. 김치 둘 다 죽어버리고. 너무 뿌연데. Gun shop, gun shop. 아, 열쇠? 잠겼네. 폭발물. 어, 허브도 있다. 잘됐다. 허브 빨리 먹자. 됐다. 정상. 어? 산탄총. 이거, 아? 조합. 짜잔. 아이, 두 칸 됐네. <laughs> 젠장. 어, 대신 여섯 발까지 장전이 된다 이제. 오, 좋은데? 폭발물. 아, 요거 합쳐서 화염탄 하나. 화염탄도 어차피, 어차피 지금 없잖아. 없으니까 이렇게 하고. 야, 역시 총 파는 곳이라 건샵이었잖아 여기. 템이 많네. 어!
Move! Shit, Jill!
Kendo, you're all right.
아, 깜짝이야.
Yeah, well, all right's a stretch.
나 그때 여기 아이템 다 안 먹었는데요?
Sorry I got a little jumpy there. Didn't know quite what to expect.
이분 바하투에도 나왔던 사람이잖아.
No shit. We're using the subway to get people out of town. You in?
Subway. Well, that's good thinking.
바하투 여주인공 누구더라? 걔한테도 이렇게 깜짝 놀라게 나왔는데?
When we get out, there's gonna be a lot to do. We could use a man of your skill set. What's wrong?
Nothing, just, uh, just bad timing is all.
아, 맞아. <clears throat> 방금 기침 소리 난 애가 여자애야. 얘 딸이야. 물려있었어.
Look, um, don't worry about me.
좀비였어. 맞아.
I'm gonna make other arrangements, okay?
이 편에서 좀비였잖아.
You better. You're the best gunsmith around.
얘 딸이.
Oh, no. <laughs>
Don't do anything stupid.
Oh, that's, that's your job, right? <laughs>
아, 저거 사이드 자글자글 하는 거 이거 왜 이러지?
Take care, Jill.
옵션을 높였는데 옵션이 높아지니까 저렇게 된다?
Anti-aliasing 때문에 그런가? 안티 때문이 아닐 텐데. 스크린 공간 반사? 이거 아니야. 에이오도 아니고 렌즈 플레어 아니야. 이거다! 피사계 심도. 이것 때문에 depth가 뒤에 있는 게 뿌얘지네. 어? 그래.
If you're heading to the station, take that service alley out in front of the shop. Okay?
어, 여기 뭐가 있는데? Focusing이 안 된 곳 있잖아. 카메라랑 똑같아. 카메라 포커스 맞추면 뒤에 날아가잖아. 그 기능이네.
The key's hanging on the wall.
아? 저장? 저장을 왜 시키지? 별 모양이 여기가 아닌데? 어, 여기 잘 됐다. 여기에 요거 하나, 요거 하나 보관하고, 그리고 지금 별 모양이 있단 말이야. 별 모양이, 아, 내 오른쪽 벽. 여기, 여기 다 먹었다. 문 열쇠 있는데? 열자. 여, 열어서,
It's all right, Pumpkin. It's all right. That's a good girl.
아, 이 딸애. 아, 근데 이거 아마 스토리상 내가 구해줄 수가 없어. 왜냐면은 이게 투보다 하루인가? 전, 몇 시간인가 전 스토리잖아. 근데 내가 만약에 여기서 캔돌을 구하면 투에 쟤가 나왔을 리가 없지. 그러니까 못 구하는 게 맞는 거야. 애초에 못 구하는 스토리인 게 맞고. 그럼 이것도 다 쓰지 않았어? 이거 폐기. 꺼져봐. 아, 저것도 이, 아, 입 다물었네. 저거 입 다물면 피가 안 달거든, 잘? 저 입을 열어야 돼.
죽었마. 샷건이다 이 자식아. 널 위해 준비했어. 쟤 꽤 세. 아파. 저 빨간색 부분이 약점인데 저걸 자꾸 제가 입을 닫아서 가리니까. 여기도 문? 이건 문이 아니네? 나 지금 어디로 가는 거야? 이상한 소리 나? 아, 너 일단 비켜. 아씨, 뭔가 이상한 소리 난다 했다, 씨. 비켜. 이거 한 대 먹으면 입을 여네. 아, 근데 씨, 탄 없는데. 여기 나가기 전에 집을 훑어야지. 뭔가 이상한 꿀렁꿀렁 소리가 나더라고. 다른 템은 없고. 독자 투구람 편집부 기중 정말로 걱정되는 일이 있어 이렇게 글을 보냅니다. 크리스톨 프롬나드는 아이 키우는 사람들 사이에서 주말 나들이 장소로 인기가 높지요. 게다가 토이 엉클만큼 인기 있는 가게도 없고요. 그런데 바람이 부는 날에는 입구에 있는 조형물이 흔들리더라고요. 마치 나사가 몇 개 빠진 것처럼. 사람이 많은 날엔 인형머리가 떨어지기라도 하면 아이들이 심하게 다칠 겁니다. 가게 매니저에게 세 번이나 얘기했는데 아무 조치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어요. 사고가 났을 땐 이미 늦었다는 거 아시죠? 음, 뭐가 떨어지려고 하나 본데? 간판 같은 게? 너 아니야. 락픽으로 이거 좀 따고. 아, 폭발탄. 달달하네. 근데 이분은 뭔데 집에 폭발탄을 가지고 다니시지? 여긴 템이 없다? 템도 없는 곳이구만. 우와! 뭐야, 뭐야? 아니? 아니, 여자 하나 잡는데 뭘 그런 것까지 들고 오셨어요.
Rocket launcher? Really?
오메! 내가 먼저 쏜다, 임마. 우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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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바깥 폭발탄. 내가 먼저 쏴요. 오메! 아, 또 맞았어? 아, 어디냐? 이거네, 토이 엉클. 아씨, 여기 죽이는 거부터 다시 해야 되네. 촉수 한 발 빼고. 한 대, 두 대. 아까 세 대 썼는, 세 발 썼는데 한 발 아꼈죠? 그리고 이거 지금 화염탄이잖아. 폭발탄으로 미리 세팅 바꿔놓고 가. 이거 다시 넘기고 lockpick 쓰고, 이 허브 하나만은 못 먹는데. 일, 이로 바꾸고 폭발탄 바꿔. 쟤 좀 화염 내성 있는 것 같거든? 계속 불 붙어도 안 죽고 좀 그러는 거 보면 이걸 못 먹나? 아, 얘 왜 못 먹지?